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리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스타벅스 텀블러를 선물하면서 리뷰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 또 스타벅스 텀블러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것도 역시 선물하기 위해서 제가 구입을 한 거고요. 먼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스타벅스 텀블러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먼저 외관은 이렇게 생긴 상자에 들어있고요. 겉에 보시면 스타벅스 로고가 녹색으로 돼 있고, 여기 보시면 리저브 마크가 인쇄되어 있죠. 리저브 매장에서만 판매를 하는 텀블러입니다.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 스타벅스 리저브 스테인레스 스틸 텀블러 코드 번호가 일일공사삼육이라고 돼 있고 영 점 오 리터짜리 제품이네요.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흰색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흰색과 분홍색입니다. 흰색과 분홍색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네, 바로 이 제품인데요. 흰색과 분홍색 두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의 정식 명칭은 스타벅스 리저브 스테인레스 스틸 텀블러라는 것인데요. 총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다고 하네요. 이 외관이 블랙에 화이트 로고가 있고요. 블랙에 골드 로고가 있고, 화이트 외관에 골드 스타벅스 로고, 핑크색 외관에 흰색 스타벅스 로고, 이렇게 총 네 가지 제품으로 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구매를 한 거는 이 흰색과 핑크색, 흰색과 분홍색 두 가지 제품입니다. 그래서 외형은 색깔만 다르고 제품 자체는 동일한 제품이에요. 용량은 사백칠십삼 밀리리터짜리고 아까 전에 그 박스 외관에 써 있었듯이 영 점 오 리터 정도 합니다. 벤티 사이즈 정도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이 흰색 같은 경우에는 겉에 약간 코팅이 돼 있어요. 코팅이 돼 있어서 반짝반짝 지금 거리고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뚜껑을 한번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돌려서 여는 거고, 속에 보시면 이렇게 스테인레스 구조로 돼 있고, 지난번에 구매했던 스타벅스 텀블러와 마찬가지로 이게 더블벽, 그러니까 이중벽 구조예요. 더블 월이라고 하는데 안쪽 벽하고 바깥쪽 벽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보온이라던가 보냉을 조금 더 잘 유지시켜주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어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주의사항 설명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부 다 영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스테인레스 스틸 보시면 저 하단에 서스 삼공사라고 되어 있죠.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고무재로 돼 있어서 미끄럼 방지를 하게끔 되어 있고요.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볼게요. 스타벅스 로고하고 사백칠십삼 밀리리터 용량 표시가 되어 있고, 나머지 간단한 이제 주의사항들 이렇게 적혀 있고요. 원산지는 보시면 여기 중국이네요. Made in China 제품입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스타벅스 로고가 이렇게 크게 골드 색상으로 인쇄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깨끗하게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뚜껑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리는 방식인데요. 돌려서 열고 돌려서 닫고 하는 방식인데, 여기 보시면 화살표 표시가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열라는 뜻이고요. 이렇게 닫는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실리콘 패킹이 돼 있어서 음료가 흐르는 것을 방지를 하는 것 같고요. 이쪽에도 이제 실리콘 패킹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이게 작동 방식이 어떠냐면, 이렇게 열면은 이 실리콘 패킹이 열리면서 음료가 나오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 이 실리콘 패킹이 뚜껑을 이렇게 여는 순간 닫혀 있다가 살짝 이렇게 올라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돌렸다가 살살살살 열면 저렇게 뚜껑이 딱, 이 실리콘 패킹이 딱 올라오면서 구멍이 생기면서 음료가 이제 나오게 되는 방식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면서 닫혔다 열렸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음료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닫았다가 마실 때 딱 열면 이쪽이 오픈이 되면서 음료를 이제 마실 수 있는 그런 방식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타입의 이제 텀블러를 몇 개를 다른 비슷한 구조의 텀블러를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사실 이 제품의 단점이 뭐냐면 아무리 실리콘 패킹을 이렇게 잘 한다고 해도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완벽하게 음료를 새지 않도록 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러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완전히 닫아둔 상태에서도 음료가 꽉 차 있다거나 하여튼 음료가 있으면 넘어진 상태에서 음료가 조금씩 약간 새는 거를 제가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주의사항에도 아마 나와 있던 것 같은데, 가급적이면 이렇게 세워두고 음료를 채워둔 상태에서 넘어뜨리거나 이렇게 가방에 넣거나 하면은 음료가 셀 수 있다라고 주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좋은 점은 이렇게 밑에 패킹이 고무 패킹이 돼 있어서 순간적으로 딱 칠 때 조금 버텨준다는 그런 게 좋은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미끄러우면 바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이 고무 패킹 때문에 미끄럼 방지하는 역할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움직이지 않죠? 어느 정도 버텨주는 것 같고요. 일단은 색깔 자체는 흰색, 핑크색 둘 다 좀 화사한 색깔이라서 꼭 남자 여자를 구분해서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남자라고 해서 핑크색 사용 못할 거 없고 흰색 사용 못할 거 없죠. 자기가 좋아하면 그냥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분홍색보다는 흰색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스타벅스 로고가 골드 색상이 조금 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흰색하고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코팅을 보시면 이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트한 재질이에요. 광이 없는 재질인데 이 흰색 같은 경우에는 코팅이 돼 있어서 조금 더 약간 반짝반짝하고 그립감도 좋습니다. 두 개를 딱 잡았을 때 이 흰색 코팅 돼 있는 제품은 조금 더 이렇게 손에 미끄러지질 않고 딱 감기는 느낌이고, 이 매트한 거는 약간 미끌미끌거려요. 완전히 미끄럽다는 게 아니라 잡히긴 잡히는데 뭐 어느 것을 사용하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단지 이제 취향 차이로 색깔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스타벅스 매장에서 정상 판매가가 아마 삼만 구천 원인가로 알고 있어요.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인터넷이라던가 직구, 해외 직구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에이에스라던가 또 이 안에 쿠폰, 음료 쿠폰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료 하나 정도 서비스 받으면서 텀블러 구매하시면 크게 손해볼 건 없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인터넷을 찾다 보니까 이 스타벅스 텀블러 이 제품에 대해서 기능적으로 보온하고 보냉 역할이 조금 미비하다고 나오더라고요. 뜨거운 음료를 넣었을 때 보온을 얼마나 잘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느냐, 여러가지 다른 브랜드하고 비교를 한 수치가 있는데 이 스타벅스 텀블러가 보온력이 약간 떨어졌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음료 정도 넣어서 갖고 다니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고, 그냥 개인적으로 이 스타벅스 로고 브랜드 보고 사는 거죠. 사실 스타벅스 로고라는 것 때문에 사는 거지, 이 기능적으로 이 텀블러가 마음에 들어서 산다기보다는 그냥 스타벅스 하나쯤 내가 갖고 있다, 어떤 만족감, 네, 그런 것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스타벅스 로고, 이 로고 하나만으로 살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요. 하나쯤 사셔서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만년필 뿐만이 아니라 생활용품이라던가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간단하게 구매하고 사용해보니까 좋다라는 것들 자주자주 올릴 테니까 즐겁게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로리였습니다. 스타벅스 텀블러 나도 하나 사용해보고 싶다. 갖고 싶다. 끝!